네, 안녕하십니까. doctorcast 월요일 의료 뉴스입니다. 정오 뉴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지난 뉴스에서 횡격막 탈장 엑스레이 소견을 구하게 되면 다시 한번 뉴스를 진행한다고 했는데, 예, 의사협회의 그 동영상에 이제 엑스레이 소견이 올라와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한번 외상성 횡격막 탈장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저 동영상 사이트가 이렇게 있죠? 네, 있는데 뭐 처음서부터 이제 선생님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해서
선생님들은 이 가슴 엑스레이를 보고 어떤 진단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8세 남아의 엑스레이 소견인데 거의 이게 엑스레이 소견으로는 뭐 우리 선생님들 경험 많으시겠지만은 성인에 가까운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예, 지금 실제 사진을 이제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이제 흉수로 오인된 성인의 횡격막 탈장의 이제 증례 사진을 이제 의사협회에서 지금 올렸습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에서 어떤 이상이 이제 보여지십니까? 예, 여기에 보면은 이제 요 폐에 요 좌측의 하엽에 요 좀 costophrenic 요 앵글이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여기에 흉수가 차 있다. 이렇게 의심이 되는 소견이죠. 폐 소견에는 뭐 폐렴이라든가 이런 소견이 딱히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이 환자에 있어서 최종 진단명은 탈장이었죠. 예, 횡격막 탈장. 이게 횡격막 탈장이 이게 진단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요 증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교과서에서 나오는 그런 횡격막 탈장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잠시만요. 우리가 구글을 통해서 한번 보면은 횡격막 탈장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들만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런 케이스와 지금 현재 케이스를 비교를 해보는 거죠. 예, 요 케이스가 가장 전형적이네요. 지금 이쪽에 해서 이렇게 막 소장이 막 안쪽으로 해서 막 올라가 있는 딴 뽀글뽀글한 것이 들어가 있고, 또한 여기 이 횡격막 탈장의 소견에서는 지금 심장 부분까지 지금 장이 앞에 있죠. 아주 이런 경우에는 뭐 의사들 거의 대부분이 다 아, 이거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폐렴을 넘어서 뭔가 좀 이물질 같은 게 많이 있다. 즉 횡격막 탈장이 의심된다. 이렇게 소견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정도 소견만 되면은 노인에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정상적인 폐에다가 지금 여기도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노인이 이게 요쪽이 이제 탈장이 일어났겠죠. 하지만은 이게 노인의 정상적인 변화 과정인지 뭐 이런 거를 알 수가 없죠. 예, 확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엑스레이 가지고. 예, 마찬가지로 횡격막의 열공 탈장이죠. 이게 지금 뭐 어디가 탈장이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흉수도 없고 뭐 이런 상황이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의사협회에서 올린 요 자료를 보시면은 이 왼쪽에 이제 흉수가 차 있어서 이쪽에 약간의 어떤 의심 소견이 되죠. 하지만 이걸 가지고선 탈장, 횡격막 탈장이라고 진단을 하지 못해서 의사들이 구속돼야 된다고 하면은 의사들 거의 한 95% 이상은 다 구속이 될 겁니다. 예, 그리고 막말로 횡격막 탈장이 아닌 폐렴에 의한 뭐 흉막액이 이제 삼출돼 가지고 생긴 흉수다 라고 했을 적에 그 흉수 진단이 틀렸다고 구속이 된다면은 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의사들 다 깜빵에 가야겠죠. 예, 상당히 좀 공산주의 국가에서나 보여지는 그런 인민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 중이죠. 예, 상당히 좀 이런 현실에 이제 우리가 이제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대국민 홍보를 좀 하고 있고, 또한 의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엑스레이를 직접 보여줌으로써 이렇게 횡격막 탈장이 진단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엑스레이로는 불가합니다. 뭐 각종 논문이라든가 미국 책에도 보면은 확진은 chest CT라고 되어 있죠. 예, CT를 찍어야 횡격막 탈장을 진단할 수가 있죠. 하지만은 다 아시다시피 이 횡격막 탈장이라고 하는 그 의심을 하기도 힘들지만은 이 CT라고 하는 것이 건강보험 적용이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고 어떤 확실한 징후가 있어야 간신히 되는 거라서 환자들이 CT 찍자고 하면은 20만 원 부담하세요 이러면은 뭐 누가 합니까? 예, 그냥 됐어요. 그냥 엑스레이만 찍을래요 하고서 그거로 다 진단해 주세요 하는데, 진단을 더 확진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의심만 가니까 진단을 확진하기 위해서는 CT 검사가 필요하지만 현실적으로 환자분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금전적인 문제 같은 게 이제 결합되다 보니까 뭐 좀 쉽게 동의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의료 현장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네, 우리 환아의 문제된 사망 사건의 8세 환아의 엑스레이 소견은 뭐 여러 이제 형사 사건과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어서 유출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것을 저희가 입수를 하더라도 이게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성인의 일반 횡격막 탈장으로 진단된 이 엑스레이를 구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금일 횡격막 탈장에 대한 엑스레이 소견에 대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